견과류는 건강에 좋다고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심장 건강에 이로운 지방, 단백질, 다양한 미네랄까지 들어있으니 완벽한 식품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50세 이상의 남성에게는 잘못된 견과류 선택이 몸속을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가득 채워 테스토스테론을 억누르고 결국 발기 기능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더 심각한 점은 시장에서 가장 건강하다고 홍보되는 견과류들이 오히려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남성 호르몬을 은밀하게 방해하는 4가지 견과류와 반대로 반드시 섭취해야 할 4가지 견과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두려움을 조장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남성의 호르몬과 특정 식물성 화합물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올바른 선택을 통해 우리는 노화 속에서도 건강과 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테스토스테론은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잘못된 음식을 선택하면 호르몬 균형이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어떤 견과류를 피해야 하고 어떤 견과류를 먹어야 하며 테스토스테론을 지키기 위해 섭취를 어떻게 최적화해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믿어온 음식들 가운데 일부는 사실 남성에게 전혀 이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다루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해해 보겠습니다. 견과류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남성 호르몬과 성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함유하고 있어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처럼 작용할 수 있고, 이는 테스토스테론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아연과 셀레늄 같은 무기질을 공급하는데 이 성분들은 테스토스테론 합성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나아가 염증에 영향을 주어 혈액순환과 호르몬 균형을 직접적으로 좌우하며 오메가 지방산 비율에도 작용해 혈류와 호르몬 생산 전반에 영향을 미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견과류가 이러한 요소를 유리하게 이끄는지, 그리고 어떤 것이 나이가 들수록 민감해지는 호르몬 균형에 불리하게 작용하는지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피해야 하거나 제한해야 할 4가지 견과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논란이 많은 콩 견과류입니다. 사실 콩은 나무에서 자라는 견과류가 아니라 콩류에 속하지만 종종 심장 건강에 좋은 단백질 공급원으로 홍보되며 견과류와 함께 판매됩니다. 콩에는 이소플라본이 많이 들어있는데 특히 제니스테인과 다이드제인 같은 성분은 강력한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체내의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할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위험성이 더 분명해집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서는 하루 2번 정도 콩을 섭취한 남성이 콩을 먹지 않은 남성보다 정자수가 밀리리터당 평균 4,100만 개 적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조지아 대학의 한 연구에서는 하루 56g의 콩 단백질을 4주간 섭취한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19% 감소했습니다. 이미 나이로 인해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이런 추가적인 하락은 활력을 유지하느냐 피로를 느끼느냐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콩 견과류의 가공 방식에도 있습니다. 전통적인 발효 콩 식품인 된장이나 청국장은 발효 과정에서 식물성 에스트로겐의 활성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콩 견과류는 발효가 아닌 단순히 볶은 형태여서 이소플라본 농도가 오히려 높게 유지됩니다. 한 번 섭취할 때 최대 150mg의 이소플라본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이는 사실상 에스트로겐 보충제를 먹는 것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로마타제 효소 활동이 증가해 테스토스테론이 에스트로겐으로 더 많이 전환되기 때문에 여기에 식물성 에스트로겐까지 더해지면 호르몬 불균형이 심해집니다. 실제로 콩 견과류를 끊은 남성들이 2, 3주 안에 활력과 아침 발기력이 좋아졌다고 보고하기도 합니다. 단백질을 얻기 위해 콩에 의존하고 있다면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콩 식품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음 문제성 식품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점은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남성에게는 해가 될 수 있는 아마씨를 살펴보겠습니다. 건강식품 매장 어디서든 갈아 넣은 아마씨가 슈퍼푸드, 오메가3 공급원, 전립선 건강보호제로 홍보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성 호르몬과 관련해 아마씨의 어두운 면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아마씨에는 리그난이라는 또 다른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는데 그 함량이 다른 식물식품보다 약 800배나 높습니다. 비교를 위해 설명하자면 아마씨 가루 한 큰술에 들어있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은 두유 한 컵보다 많습니다. 듀크 대학의 임상연구에서는 하루 30g, 즉 3큰술 정도의 아마씨를 섭취한 남성들이 한 달 만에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15% 낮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마씨 속 리그난은 단순히 에스트로겐처럼 작용할 뿐만 아니라 성호르몬 결합 글로불린을 최대 20%까지 증가시킵니다.
이 단백질은 자유 테스토스테론을 묶어버려 실제로 몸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듭니다. 결국 아마씨는 전체 테스토스테론을 줄이고 남은 양마저 묶어버리는 이중의 영향을 줍니다. 오메가3 공급원으로서의 아마씨도 남성에게는 그리 유리하지 않습니다. 아마씨에 들어있는 알파리놀렌산은 체내에서 EPA와 DHA로 전환되어야 하지만 남성은 이 전환율이 5%에서 8% 정도에 불과합니다. 여성은 에스트로겐 덕분에 최대 21%까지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아마씨는 여성의 몸에는 더 잘 맞도록 작용합니다. 저는 아마씨를 매일 섭취하다가 끊은 뒤 호르몬 수치가 완전히 달라진 남성들을 직접 본 적이 있습니다. 58세 남성 한 분은 수년간 건강을 위해 스무디에 아마씨 가루를 넣어왔는데 이를 중단한 지 6주 만에 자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22% 증가했습니다. 그는 다시 불이 켜진 것 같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문제성 견과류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주유소나 마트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맛을 입힌 견과류입니다. 허니 로스트, 시나몬 슈가, 바비큐 맛, 그리고 독특한 감초 향이 나는 제품들이 대표적입니다. 사탕 대신 견과류를 집어들면 건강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 가공 견과류들은 사실상 호르몬을 파괴하는 식품입니다. 감초에 들어있는 글리시리진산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급격히 떨어뜨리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탈리아 연구에서는 남성들에게 하루 7g의 감초를 제공했는데 이는 작은 한 봉지의 견과류에 들어가는 양보다 적습니다. 단 4일 만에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44%나 감소했습니다. 글리시리진산은 콜레스테롤을 테스토스테론으로 전환하는 효소를 막고 동시에 테스토스테론을 억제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증가시킵니다. 감초가 들어있지 않더라도 문제는 계속됩니다. 고온에서 볶는 과정에서 아크릴아마이드와 최종 당화산물이 생성되는데 이는 염증을 유발하고 호르몬을 만드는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또 사용되는 기름은 대부분 값싼 식물성 기름으로 오메가6 지방산 비율이 지나치게 높습니다. 이상적인 오메가6 대 오메가3 비율은 약 4대 1이지만 가공 견과류는 이를 20대 1 이상으로 높여 전신 염증을 악화시키고 혈류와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방해합니다. 여기에 설탕 코팅까지 더해집니다. 허니 로스트 견과류는 사실상 사탕에 견과류를 넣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만성적으로 높은 인슐린 수치는 테스토스테론 합성을 억제하며 복부 지방 축적을 증가시킵니다. 복부 지방은 다시 아로마타제 효소를 늘려 남은 테스토스테론을 에스트로겐으로 바꾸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실제로 매일 허니 로스트 믹스 견과류를 한 통씩 먹던 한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285로 임상적으로 낮은 상태였습니다. 가공 견과류를 끊고 생견과류로 바꾼 후 3개월 만에 수치는 425로 상승했고 다른 생활 변화를 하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5kg 줄었습니다. 이쯤 되면 땅콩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땅콩은 실제로 견과류가 아니라 콩류에 속하며 본질적으로 나쁘지는 않지만 과다 섭취는 남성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땅콩은 오메가6 지방산이 매우 많고 오메가3는 거의 없어 염증을 촉진합니다. 이는 혈관과 호르몬을 만드는 기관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땅콩에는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가 흔히 존재하는데 이는 간 기능에 부담을 줍니다. 간은 호르몬 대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과잉 에스트로겐을 제거하고 호르몬 운반 단백질을 생성합니다. 간 기능이 손상되면 호르몬 균형도 무너집니다. 땅콩은 가장 흔한 알레르기 식품 중 하나이기도 하며 미약한 알레르기 반응조차 만성염증을 일으켜 테스토스테론 합성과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땅콩 버터를 좋아한다면 매일이 아니라 일주일에 몇 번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유기농 발렌시아 땅콩을 선택하세요. 이 품종은 아플라톡신 함량이 낮습니다. 또한 땅콩을 먹을 때는 반드시 오메가3가 풍부한 식품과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이제 피해야 할 견과류를 살펴봤으니 이번에는 테스토스테론을 지지하고 오히려 높여줄 수 있는 견과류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들이 마법 같은 해결책은 아니지만 호르몬 합성에 필요한 성분을 충분히 제공하며 남성의 몸과 조화를 이루어 작용합니다. 50세 이후 남성에게 단 하나의 견과류만 권한다면 단연 브라질 너트입니다. 아마존 열대우림에서 자라는 이 큰 견과류는 사실상 음식으로 위장한 테스토스테론 보충제와도 같습니다. 브라질너트 한 알에는 약 90에서 100마이크로그램의 셀레늄이 들어있는데 이는 하루 권장량의 2배에 가까운 양입니다. 셀레늄은 단순한 무기질이 아닙니다. 남성 생식 건강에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환은 체내에서 갑상선 다음으로 가장 많은 셀레늄을 함유한 장기이며 테스토스테론을 만드는 라이디히 세포가 기능하고 스스로를 산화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해 이 세포들이 내부에서부터 녹슬 듯 손상되는데 셀레늄은 이러한 과정을 막아주는 방패와 같습니다. 영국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셀레늄 수치가 낮은 남성들이 보충제를 섭취한 후 3개월 만에 테스토스테론이 평균 35% 증가했고 정자의 운동성도 52% 향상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보충제를 사용했지만 브라질너트는 같은 셀레늄을 더 잘 흡수되는 형태로 제공하며 추가적인 영양소도 함께 줍니다. 브라질너트가 특별한 이유는 여기에 보론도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한 온스 약 28g에 1, 7mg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보론은 성호르몬 결합 글로불린 수치를 낮춰 묶여있는 테스토스테론을 풀어주며 연구에서는 하루 10mg의 보론이 자유 테스토스테론을 28% 늘리고 에스트라디올을 39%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브라질너트 6알만 먹어도 이 양의 절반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과유불급입니다. 하루 한두 알이면 충분하며 그 이상은 셀레늄 과다 섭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브라질이나 볼리비아산 유기농 제품을 고르세요. 이 지역의 토양에서 자란 것이 셀레늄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보관은 냉동실에 하는 것이 좋으며 맛이 쓴맛이나 금속성으로 변하면 이미 산패된 상태입니다. 아침 식사와 함께 먹는 것이 가장 좋은데 이 시간대는 테스토스테론이 자연스럽게 가장 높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단 일주일 만에 에너지와 집중력이 회복되는 것을 체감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정신적 선명함을 돕는 또 다른 견과류는 마카다미아입니다. 이들은 테스토스테론 친화적인 이유가 조금 다릅니다. 오메가6 지방산은 거의 없고 단일불포화 지방산이 매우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지방산 구성이 염증을 줄이고 호르몬 합성을 돕습니다. 마카다미아는 올리브유보다도 단일불포화 지방산 함량이 높으며 전체 지방의 약 80%를 차지합니다. 이 지방은 테스토스테론 합성을 지지하면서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줍니다. 인슐린 감수성이 좋아지면 염증이 줄고 테스토스테론이 올라갑니다. 반대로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 호르몬 생산이 억제됩니다. 마카다미아에는 티아민이라는 비타민 B군도 풍부한데 이는 에너지 대사와 신경 기능에 꼭 필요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간과하지만 비타민 B는 호르몬 합성 과정의 조효소로 작용합니다. 이 성분이 부족하면 아무리 원료가 충분해도 테스토스테론으로 전환되지 못합니다. 하루에 10, 12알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칼로리가 높아 과식은 피해야 하지만 포만감이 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식사량이 줄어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생으로 먹거나 소금 없이 가볍게 볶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식품은 사실 견과류가 아닌 덩이뿌리지만 남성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타이거너트입니다. 아프리카와 스페인에서 전통적으로 먹어온 식품으로 최근에서야 다른 지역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타이거너트가 테스토스테론을 높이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나이지리아 연구에서는 동물 실험에서 타이거너트 추출물이 테스토스테론을 최대 225% 증가시켰고, 인간 대상 연구에서도 15에서 20%가량의 상승이 보고되었습니다. 단순한 음식으로 이런 변화를 보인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결과입니다. 타이거너트는 아르기닌이 매우 풍부합니다. 아르기닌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며 이는 혈류를 개선하고 발기 기능을 강화하며 호르몬을 만드는 기관을 포함해 모든 조직에 영양 공급을 원활하게 합니다. 또한 아연과 비타민 E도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 두 가지는 남성 생식 건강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타이거너트는 자연스러운 단맛이 있어 생으로 먹거나 볶아 먹을 수 있고 가루나 우유 형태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4분의 1컵 정도로 시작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건강식품 매장이나 온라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으며 소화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저항성 전분이 들어있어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기 때문입니다. 피스타치오는 발기 기능 개선에 특히 뛰어납니다. 터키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하루 100g의 피스타치를 3주간 섭취한 남성들이 발기 기능 점수에서 유의미한 향상을 보였으며 일부는 50%나 개선되었습니다. 비밀은 아르기닌, 항산화제, 식물성 스테롤의 독특한 조합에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산화질소로 변환되어 혈류를 개선하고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제는 혈관 손상을 막으며 식물성 스테롤은 건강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해 호르몬 합성에 도움을 줍니다. 피스타치는 다른 견과류에 비해 칼로리가 낮으며 껍질을 까 먹는 과정이 과식을 막아줍니다. 이 과정 자체가 마음을 가라앉히는 섭식 경험이 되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스트레스 감소는 곧 테스토스테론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하루에 40-50알 정도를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소금이 없거나 적게 들어간 제품을 고르세요. 녹색이 진할수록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므로 더 좋은 품질입니다. 피스타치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 훌륭한 오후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정보를 실제 생활에 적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매일 기본적으로 브라질너트 1 이하를 섭취해 셀레늄을 보충하고 마카다미아나 타이거너트, 피스타치오 중 한 줌을 곁들이면 호르몬 건강을 위한 영양 기반이 마련됩니다. 중요한 것은 한 가지 견과류에 치우치지 않고 다양하게 번갈아 먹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에는 마카다미아, 화요일에는 피스타치오, 수요일에는 타이거너트로 순환하는 방식입니다. 섭취 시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브라질너트는 아침에 먹어 하루 종일 테스토스테론 합성을 돕도록 하고, 피스타치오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 오후 간식으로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적합합니다. 타이거너트는 저녁에 섭취하면 저항성 전분이 장내 유익균을 지원해 밤 동안 소화 건강을 지켜줍니다. 피해야 할 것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을 걱정한다면 콩 견과류와 아마씨는 완전히 끊거나 엄격히 제한해야 합니다. 땅콩은 일주일에 2번 이하로 줄이고 맛을 입힌 가공 견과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에는 산패되기 쉬운 기름이 들어있는데 산패된 기름은 염증을 일으키고 건강에 해롭습니다. 브라질너트와 마카다미아는 지방 함량이 높아 쉽게 상하므로 냉동 보관하고, 피스타치오와 타이거너트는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두어야 합니다. 대량으로 오래 두기보다 소량을 자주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페인트 냄새나 쓴맛이 난다면 이미 산패된 것이므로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견과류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솔직하게 말해야 합니다. 견과류가 20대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되돌려주거나 심각한 발기부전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체내 호르몬 생성과 혈액순환을 확실히 지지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섭취 습관을 바로잡은 지 3, 4주 안에 변화를 체감합니다. 먼저 에너지가 개선되는 것을 1, 2주 만에 느끼고 이어 아침 발기와 활력이 전반적으로 향상됩니다. 혈액검사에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좋아지는 것은 보통 2, 3개월의 꾸준한 실천 후 나타납니다. 호르몬 건강을 위해서는 어떤 견과류를 선택하느냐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과 오메가6가 많은 견과류는 피하고 셀레늄과 아연, 그리고 좋은 지방이 풍부한 견과류를 선택하면 체내 호르몬 합성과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특정 음식을 완전히 배제하거나 매 끼니를 강박적으로 따지는 것이 아니라 건강 목표에 맞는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땅콩버터를 좋아한다면 가끔 즐기되 일상적인 간식은 브라질너트, 마카다미아, 타이거너트, 피스타치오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내일부터 두 가지 간단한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아침에는 브라질너트 1 이하를 추가하고 평소 간식 대신 피스타치오 한 줌을 드십시오. 30일만 지속해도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렇게 단순한 식습관 변화만으로도 에너지, 활력, 그리고 성기능에서 눈에 띄는 차이를 경험합니다. 음식이 곧 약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50세 이후 남성들에게 올바른 견과류 선택은 호르몬과 혈류를 지켜주는 가장 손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는 나이를 불문하고 몸을 강인하고 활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